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날씨는 추워지는 겨울이지만 무름 걱정이 사라진 삽목이 잘 되는 겨울이기도 해요. 우리가 원하는 제라늄 꽃밭을 만들려면 지금 식구를 많이 많이 늘려야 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식구 늘리는 제라늄 삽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삽목 중인 상태의 제라늄들을 모아봤어요. 그때그때 삽수의 상태나 제가 빨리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바로바로 삽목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많이 하고 있는 흙삽목, 상토삽목이죠. 어, 그냥 쿡 꽂기만 하면 한동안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제일 편하다고 봐야 될까요? 그리고 지피삽목. 지피삽목도 지피삽목을 한 상태에서 뿌리가 조금 나와 있는 상태고 껍질도 미리 벗겨둔 상태인 지피삽목도 보여요. 그리고 진짜 너무너무 쉬운 삽목이죠. 그냥 갖다 꽂기만 하면 되는 물꽂이. 그냥 정말 세상 만사 귀찮을 때는 그냥 일단 꽂고 봐 할 때는 물꽂이가 최고죠. 아, 그 사이 뿌리가 이렇게 숭숭 났네요. <laughs> 역시 모른 채 지내주는 게 뿌리는 가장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제가 바로 심어줄 것 같지 않아서 일단 좀 더 물속에서 수중생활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삽목 중엔, 어, 달고 있었던 잎들은 하엽이 지기도 해요. 이렇게 노란 잎이 생기기도 하는데 뿌리가 생기면 요렇게 가운데에 뽀글뽀글 새순들이 돋기 시작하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아, 이제 이 제라늄은 살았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건 지피 삽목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흔히 부를 때 지피 경단이라고 하죠. 지피 하나를 다 쓰지 않고 작게 뭉쳐서 삽목하고 또, 어, 흔들리지 않도록 주변을 알갱이나 다른 흙으로 채워주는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지피 경단으로 만드는 방법이고, 이건 물꽂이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물꽂이를 하되 식물을 알갱이 흙에 고정하는 거예요. 일단 저는 지금 세라미스를 사용했는데 세라미스 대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녹소토, 질석, 난석 이런 알갱이 흙 아무거나 다 돼요. 삽목할 식물을 꽂고 물을 반 이상 채워두면 뿌리가 아주 잘 나오는 물꽂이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흰무늬 크리스펌은 제가 삽목을 여러 번 해봤을 때 저는 흙삽목이나 지피보다 물꽂이로 하는 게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경험상 자기한테 좀 잘 맞는 삽목법이 있는데 아무래도 내가 해보고 성공한 경험이 있으면 그 삽목법을 조금 더 따라가게 마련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루두루 여러 가지 삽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항상 한 가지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했던 경험에 비추어 좀 더 잘 되는 방향, 아니면 삽수의 상태가, 어, 물꽂이에 좀 더 유리한지 흙에 심었을 때 유리한지 이런 상태를 따져서 삽목을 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공중뿌리가 있는 제라늄 곁순을 뜯었을 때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물꽂이예요. 자, 여기 지피 순대가 있어요. 지피 순대라고 하죠. 지피를 뜨거운 물에 담궈서 미리 불려놓고 물이 식고 통통해진 지피 한가운데 자리를 만들어서 제라늄 삽수를 구멍에 쏙 밀어놓고 꼭 밀착시켜주는 게 가장 포인트예요. 꼭 누르고 한 삼 초 정도 꾹 요렇게 물기를 너무 꽉 짜지 말고 지피가 적당히 촉촉해야 잘 뭉쳐져요. 지피 삽목을 하고 난 다음에도 지피가 완전히 마르지 않게, 마르면 쩍쩍 갈라지거든요. 피트모스라서. 그러니까 마르지 않게 항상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시고, 우리 언제나 너무 중요한 이름표, 이름표는 진짜 꼭 챙기셔야 돼요. 이름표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제라늄은 정말 너무 크게 달라져요. 지피를 꺼냈으니 지피 경단도 만들어 볼까요? 지피 껍질을 벗기고 지피를 적당히 나눠서 동글동글 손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지피 삽목과 똑같이 지피로 뭉쳐서 삽수와 아주 꼭 찰떡같이 밀착을 시켜주세요. 꼭 누르고 있으면 이 피트모스들이 뭉쳐져서 삽수랑 한 몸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소주컵에 쏙쏙 담아주세요. 여기까지는 지피 삽목과 경단을 만들어 사용하는 게 다르지 않아요. 삽수랑 지피를 꼭꼭 눌러서 밀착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요렇게 경단이든 지피든 똑같이 뭉쳐서 하나씩 하나씩 꼭꼭 여며서 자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지피 경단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잖아요. 그쵸? 소주컵에 담아놔도 가벼워서 쓰러지기가 일쑤고, 그리고 물 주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때 이 지피 경단 옆으로 녹소토나 알갱이 흙, 다른 상토 이런 것들을 다 채워주시면 지피가 흔들리지 않고 뿌리가 나와도 또 흙이 있어서 지피 밖으로 나온 뿌리가 마르지 않고 잘 형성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피 삽목을 할 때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밀착을 시켜서 삽목시키는 것과 이 지피가 완전히 마르지 않도록 촉촉함을 유지해 주는 것. 이 두 가지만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통통한 지피 순대 밖으로 뿌리들이 실하게 보이죠? 이번엔 이 지피를 풀어서 다시 정식을 해볼게요. 지피에 미리 삽목해 놓은 제라늄들이 뿌리가 송송송송 밖으로 나와 있어요. 이제 이 뿌리가 더 마르면 안 되기 때문에 지피를 벗겨내고 정식을 할 거예요. 지피 껍질을 미리 벗겨두셔도 되고 이렇게 나중에 벗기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지피를 떼어내고 뿌리 부분은 물에 살살살살 흔들어 헹궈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뿌리를 지켜낼 수가 있어요.
이 지피를 털어내지 않고 그대로 정식을 하기도 해요. 이 성분이 피트모스이고 그리고 크지 않기 때문에 제라늄이 뭐 무른다 어쩐다 이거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거는 개인이 자기가 키우는 방식으로 키우시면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털어내서 심는 거고 그게 뭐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대로 심으셔도 상관없어요. 요렇게 떼어낸 지피는 다시 지피 경단을 만들어서 재활용하셔도 되세요. 요즘 계절은 무름이 거의 없죠. 그래서 환경이 습하지만 않으시다면 삽목이 제라늄들은 거의 그냥 일반 상토에만 심어주셔도 충분해요. 그래도 조금 걱정이 되신다 하시면 펄라이트와 훈탄 약간 정도? 부드러운 상토로만 정식하셔도 삽목이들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 뿌리를 씻어둔 제라늄을 하나하나 이제 제대로 정식을 해주고 있어요. 사실 삽목은 삽목을 해서 뿌리를 내리는 것까지는 누구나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삽목이를 정식하는 순간부터가 사실 가장 힘든 시기거든요. 얘네들이 흙에 적응하는 시기가. 그러니까 이 시기를 잘 이겨내고 제라늄 예쁜 꽃을 피워낼 때까지 키우시는 게 이제 여러분들의 숙제가 될 거예요. 금세 또 새 제라늄 한 쟁반이 탄생했어요. 이번에 뭐 늘 여러 번 보여드렸던 흑삽목이에요. 상토삽목. 삽수를 어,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삽수를 잘라서 말려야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 삽수를 잘라서 두 시간 이상 삽수 끝이 마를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보시면 되게 흐들흐들하죠. 저는 사실 이걸 하루 전날 잘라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애들이 힘이 없어요, 지금. 삽수를 말려서 꽂는 건 꼭 흑삽목뿐만 아니라 지피에 꽂을 때도 마찬가지로 삽수를 좀 말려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상토 삽목에 삽수를 꽂을 때는 저는 주로 핀셋을 이용해요. 핀셋을 이용하면 핀셋의 힘으로 흙을 뚫고 들어갈 수 있고 또 삽수가 다치지 않도록 흙 속에 놓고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핀셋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삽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피에 삽목할 때 밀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만큼 흙에 삽목할 때도 밀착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이 삽수가 자꾸 흔들리면 삽목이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저는 항상 유핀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고정을 시켜주고 있어요. 이제 삽목이 꽂는 건 일도 아니죠? 같은 삽수가 여러 개일 때는 하나의 삽목분에 여러 개를 그냥 푹푹푹 꽂아 놓아도 충분히 다 삽목이 잘 되는 편이에요. 삽목을 하신 후엔 흙에 꼭 물을 주세요. 물을 주셔야 이 삽수가 흙과 더 바짝 밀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흔들림도 방지가 되고요. 이 마른 상태의 삽수도 이 물을 먹고 나면은 다음날 잎이 살짝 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렸다 사용을 하셔도 아, 얘네들이 물을 잘 먹고 있구나 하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돼요. 이렇게 꽂아놓고 이 주 이상 지나게 되면은 이렇게 흙 속으로 뿌리가 도는 걸 발견하실 수 있게 돼요.
이렇게 뿌리가 돌고 나면 정식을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흙에 삽목한 경우는 뿌리가 조금 더 충분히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정식을 하셔도 되세요. 물꽂이도 지피삽목도 뿌리가 내린 후에 흙에 정식을 하면 이 흙에 뿌리가 적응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근데 흙삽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흙에 적응, 이미 흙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다시 흙에 적응할 필요가 없으니까 조금 더 손이 덜 가겠죠. 그래서 저는 흙삽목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삼백육십오 일 쉴 틈이 없는 겨울에도 할 일 많은 제라늄 식집사. 오늘 여러 가지 삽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 담았는데요. 사실 뭐 어떤 게 정답이다 하는 삽목법은 없어요. 내가 가장 많이 성공하는 삽목법이 뭔지, 우리 집에 제일 잘 맞는 삽목 환경이 어떤 건지 이런 거 빨리 캐치하셔서, 어, 이 시간 다 지나가기 전에 제라늄 많이 많이 꽂아서 밭떼기 꼭 만드세요. 날씨는 차가워도 햇살이 좋아서인지 요즘 제라늄 꽃볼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요. 다음 주엔 예쁜 제라늄 꽃들 영상에 많이 많이 담아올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